방이 얼마였는지 설명 좀 해주시면.
밥 먹고 찍자, 밥 먹고.
안녕. 저는 이제 방콕을 가기 위해서 공항을 가려고 합니다. 잘 갔다 올 거예요. 안녕. 이제 나가요.
엄마.
귀여워. 모자 쓰고 왔어? 자야지.
사십이?
자, 우리의 우리의 버짓은 일 인당 오십만 원인데 비행기 값이 이십삼만 원.
침대가 네 개래. 메모장에 써놔. 그래서 총 예산 우리 네 명 다 합친 거.
우리는 진짜 개 짠내 투어 해보자.
야, 짠내 투어 찍자.
그래, 진짜로. 이거 우리 성공하잖아? 진짜 나 뿌듯할 것 같아.
야, 그래서 다 표로 정리해.
과연 저희 우리의 운명은 따단.
갈 수 있어. 나 갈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취향만 냄새 맡아. 냄새 별로 안 나는데? 아! 아! 잘리톨 약간 그런.
오. 여러분 위에 도착했습니다. 조용히 해야 돼요. 지금 새벽 세 시 반이에요.
자기 혼자 지금 침대 지금. 오. 오, 오, 방 되게 좋다. 야, 근데 진짜 좋은데? 이 가격이 말이 안 되는데? 가위바위보에서 한 번씩 정하기 할라니요. 그치? 근데 방이 뭐가 달라? 똑같아. 여기는 창문가. 수현 씨, 이 큰 방이 얼마였는지 설명 좀 해주실래요? 사박 오일에 삼십칠만 원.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기 화장실 있어. 여기도 화장실 있어? 예.
안녕. 와, 수영장 너무 예쁘다.
I've lost count how many times I say, trust me, I love you, it will be okay.
사천 바트면은 얼마지? 얼마 정도 되는 거지? 지금 십,
사, 사, 사십 곱하면 돼.
십육만 원 정도.
어.
잠깐만. 이거 내 거. 다음이 사천 바트, 이천 바트. 이게 사천 바트예요?
쓴 거 빼고 삼천오백삼십사.
예진이는 어제 쓴 게 있으니까.
도시락이랑 컵라면 샀습니다.
아, 아, 그러면 그거 빼고 걷어서 이걸로 일단은 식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소진이 룩은 찍으셨나요? 제가 제가 찍어드릴게요. 발발보니 콜라 발발보니 비보리.
와우.
차 더우니까 빨리 밥 먹으러 갈까? 밥 먹고 찍자, 밥 먹고.
발음도 잘 안 돼.
다음 주도 치킨방이라고.
Turn left 하면 도착이에요?
아니요, 그럴 리가. 누가 먼저 먹자고 했어요?
택시 탈 돈이 없다고 하셨는데 누구죠? 저희 임무잖아요, 나름. 그쵸?
아, 제 책상을 저희가 버는 게 임무였어요. 널 놀려줄까 그러면?
와우.
인가 봐요.
저희가 지금 선택한 식당입니다.
종류가
아, 뭐가 들어갔네. 막. 이게 쏨땀.
쏨땀에 여기가 다 쏨땀이네.
분명히 일 번이 파파야 샐러드 mixed with thin rice noodle 아니에요? 이거다.
타이.
십오 번.
돼지고기 시킬래? 아, 야, 나 프라이드도 있다.
야, 맛있겠다.
야, 닭 날개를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팟타이를 시키려고.
돼지고기. 이거 먹을까?
이거?
팔십사 번 먹자.
그래.
Coke small one, Sprite three.
야.
이거
어. 이야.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솜사탕인가? 이게 맛있어?
응. 약간 피시 오일 맛이 많이 나.
야, 이 집이 맛있는 것 같은데?
응, 맛있는 것 같아.
음. 안 나와.
초점 안 잡히는 거야.
근데 저희가 시켰는데 다섯 조각이 나왔어요.
여기도 나온다.
근데 저희는 사람이 네 명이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한 명씩 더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하나는 예진이가 먹고요. 하나는 이 다음에 먹는다고 욕심냈는데 못 먹겠다고 지금 화장실로 도망갔어요.
아이고요.
음식 남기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Cheers.
저희끼리 이렇게 여행 다녀서 그런 거야. 소진이가 그랬어. 이렇게 여행 감으로써 우리는 조금 더 결혼에 조금 더 멀어지고 있다고.
결혼이 꼭 필요해? 아니? 그런 노래도 있잖아. 결혼은 미친 짓이야. 미친 짓이야.
먹고 싶어? 슈.
화장실 갖고 와, 너랑 안 놀아. 조총무의 계산 타임. 육백구십팔 바트. 육백구십팔. 왜 되게 많이 나왔다. 얼마 나왔지? 칠, 거의 칠백 밧 나왔지. 그 영수증 뭐하라?
응. 아래 오른쪽에.
사파타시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육십사 밧. 지하철 표 사는 거 알려드릴게요.
줄을, 줄을 먼저 서세요.
당당하게 크게 말하세요. 어물어물하면 못 알아듣는다. 그리고 마지막에 감사합니다는 말을 잊지 마세요.
Thank you.
Thank you.
한 장씩 나눠 가집니다. 따란! 그리고 총무에게 돈을 전달합니다.
다시 찍고 들어가세요.
나 노란색? 너 무슨 색깔?
나? 나.
에버랜드 갔던 거랑 똑같이 맞추자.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나 파스텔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정의 이름은 널 용서하지 않겠어. 야, 근데 뭔가 뭔가 말릴 틈 없이 그냥 후다닥 해버리네.
그러니까 다른 데 가버릴까봐. 한쪽만 내리는 거 아니야?
오, 이쁘다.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너 이거 해라, 이거. 어? 달라. 모자, 모자, 모자 써야 돼요, 다.
응.
막 끌려다녀. 확 언니들이 막 나를 막 들었다 놨다 해. 예쁘다, 근데.
예쁘다, 예쁘다.
들었다 놨다. 가만히. 사와디카. 사와디카, 가만히.
<laughs> 예쁘다. 이다우. <laughs> 웬일이야.
이거 얼마래 빌리는데?
백 바트요.
백 바트래요?
네.
한 사람당? 네, 한번 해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야, 너 현지인 아니야?
될 것 같아. 태국 좋아요. I love Bangkok.
우와, 야, 뭐야?
오, 너무 예쁘다.
뭘, 뭘 살려줘. 뭘 살려줘.
근데 나 이거 어떡해? 어?
여기 한쪽만 내리면 돼요.
어, 더워. 아, 안타깝습니다. 저 쓰고 싶은데. 소진이 자, 돌려 돌려 돌림판.
어, 되게 신기하다.
오, 다 이렇게 다 너무 예쁘다. 부끄러워하는 소진이. 야, 옷을 빨간색 이렇게 제일 예뻐. 빨간색 잘 어울린다.
언니야,
오, 역시 우리 소진이 역시 빨간색이 잘 받아요.
나 약간 소진이가 소진 구경 구경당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금방 변신한다니까 진짜.
너무 빨리 입혀줘. 나 할 때 나 처음이었잖아. 제가 되게 당황했어.
너 왜 앞머리 사수했냐?
생명입니다. 민유진이 제일 잘 어울려.
너 그...
아, 너 진짜 잘 어울린다. 야, 얘 되게 잘 어울린다, 빨간색.
아직 너의 모습 못 봤지?
오, 이뻐, 이뻐.
물어봐.
오십. 오십.
비싸다.
살래 말래?
어, 하나 먹자. 백 초. 와. 맛있어요? 아기,
남의 손으로 막고 있었어.
아가새들, 아가새들처럼 마시네.
음! 맛있죠?
아우, 달아.
헐.
그러니까.
와, 멋있어. 여기 진짜 여기가 제일 작은데 제일 뭔가.
어때요?
너무 예쁘네요. 다음에 어딜까?
몰라. 버려. 운치 있다, 운치 있어. 하지만 집에 갈 일이 살짝 걱정, 살짝 걱정 쿵? 여기도 그런 거 있다. 어, 전동 킥보드 홍보대사 아니세요?
뭘 봐요?
뭘 봐요?
저희는 지금 버스를 타고 그 유명한 카오산 로드에 가고 있어요. 아! 여러분, 카오산 로드 저희 말 하나도 안 들리시죠? 네, 저도 안 들려요. 자막을 지금 통해서 들으시고 계십니다.
버스를 타, 타고 그냥 앉으면 알아서 돈을 받으러 다니시는 시스템.
너 해.
블레이즈 해라. 그니까.
어, 해봐봐. 와, 신기해.
우와. 정말 어디야 진짜.
했네요. 이렇게 버터를 한 움큼.
내 버터가 진짜 노랗다.
와, 신기하다. 너의 치마처럼 노란데? 노란 버터에 샥 핀 반죽을 올려줍니다. 카레, 카레, 카레.
와. 애들 신났네. 와. 빨리 뿌려주세요.
샤샤샤. 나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니, 내가 좀 이따 알아서 먹겠어. 음, 예쁘게 먹어야죠. 예쁘게. <laughs> 드세요.
음. 따뜻한 바나나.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우니까 후. 맛있어?
맛있다.
음, 예쁘게 먹어야죠. 예쁘게.
마티니.
치엘.
오, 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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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다 나와, 진짜.
아이를 절그럭 절그럭.
집어 먹어. 나 이거 올리브 하나 먹으면 나 올리브 좋아하는데 양보할게.
먹어.
오, 세 개.
몇 개 있었어?
이게 바로 우정이다.
그럼 우리의 내일 계획은 그냥 수영인 거잖아.
수영하고 어, 야시장.
야시장.
낮에는 그냥 수영하고 숙소에서 놀고.
나 이름 헬리, 마사지 사장님, 친구 친구. 아, 깜짝이야, 뭐야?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 알아. 딱 보면 알아.
와, 나 이겼다 지금.
미니 선풍기.
미니 선풍기.
한국 스타일 이렇게 skinny, short. No problem, no problem. 지금 마사지 안 받아.
아, 다음에 받으러 올게요.
다음에 못.